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7월 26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11장 23절에 붙어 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서 판결하시옵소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 쫓아내셨거늘 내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하면서 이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 신 그모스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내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라고 얘기하면서 입다가 굉장히 논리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섬기는 신 그모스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달라고 하지 않는데 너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너희들이 왜 가지려고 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제 내가 모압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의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이 300년이나 지났는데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 도로 찾지 않다가 이제 와서 그 땅을 달라고 하느냐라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친구가 연필을 빌려갔는데 300년이 지난 후에 그 연필을 달라고 하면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내가 너에게 죄를 짓지 않았는데 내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심판하시옵소서라고 오늘 입다는 모든 판결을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 것이죠. 오늘 입다의 이 믿음, 모든 판결을 싸우지 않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고백하고 있는 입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말을 들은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않고 암몬은 귀를 닫아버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싸움으로 해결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또 말씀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판결을 맡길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판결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사이에 판결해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가 판결할 수 없는 것 하나님께서 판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결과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내가 판결하려고 해서 힘들 때가 더 많죠. 우리 하나님께 맡기고 인간이 사람이 해결하려면 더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왕이라고 우리의 마음대로 하지 말게 하시고 오늘 입다가 하나님께 모든 판결을 맡긴 것처럼 오늘도 나의 모든 결정 내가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는 겸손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늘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